오늘의 뉴스를
평택시민신문 일월 넷째 주 주요 뉴스를 소개해드립니다. 지난 구일 발생한 화성화학물질 보관창고 화재 사고로 청북읍 오성면 하천 일대가 파랗게 오염됐지만 보름이 넘은 현재까지 오염수 처리가 완료되지 않아 하천 주변 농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유해화학물질이 유입된 하천 반경 이백 미터 내에는 축산농가 스무 곳, 시설 재배농가 열두 곳이 있으며 평택시가 주 이 회 검사를 진행해 농업용수 사용 적합 결과를 내놓고 있지만 문제는 그동안 눈비가 내리면서 하천 전체 물의 양이 계속 늘어나고 한파로 인해 작업 진척이 여의치 않아 오염수 처리가 장기화되면서 둑으로 막아둔 오염수가 땅으로 스며들 수 있어 토양 및 지하수 오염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점입니다. 이에 평택시 시의회는 주민 피해가 심각하다며 청북읍 오성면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해달라고 정부에 요청하고 있으며 이십이일 오전 김동연 경기도지사도 화성평택 하천 수질오염 현장을 방문해 두 지자체가 요구하는 특별재난지역 지정에 힘을 보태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십팔일 정장선 평택시장이 신년 언론인 간담회를 열어 새해 시정 방향을 행복 첨단 녹색에 맞춰 시민이 행복한 미래첨단 녹색 도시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간담회는 지난해 주요 성과 발표, 이천이십사 년 주요 시책 설명, 질의응답 순으로 이어졌으며 정 시장은 평택시는 현재 반도체, 수소산업을 바탕으로 성장하고 있다며 정주 여건이 개선되고 있고 교통, 문화, 의료복지 강화로 시민 삶의 질이 향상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이천이십사 년에도 소상공인 중소기업 맞춤형 지원, 전통시장 브랜드화 등 경제 활성화, 다문화 가정 정책 수립 등 따뜻한 복지도시, 반도체 클러스터 생태계 조성, 미래형 친환경, 수소선도 도시 조성, 미래차 기술 전환 지원 인프라 특화단지 조성 등 지속가능 미래첨단 도시, 친환경 녹색도시, 도시환경 개선, 농수산 정책 지원 등 친환경 명품도시, 경쟁력 있는 국제도시 등 초점에 맞춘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평택시가 민세 안재홍 기념관과 역사문화공원 기본 구상안을 발표했습니다. 안재홍 기념관은 고덕국제화계획지구의 민세 안재홍 기념공원 내 안재홍 생가 근처 칠천오백 제곱미터 부지에 건축면적 천팔백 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될 예정으로 상설 기획 전시실 등 전시 영역, 다목적홀 강의실 도서실 등 교육 영역, 수장고, 자료실 등 수장 영역, 유아실 등이 들어설 계획이며 안재홍 기념공원의 일만 오천 제곱미터 면적의 휴게공간 광장, 사백오십 석 규모의 야외 공연장, 백육십팔 면의 공용 주차장이 들어설 계획입니다. 이에 평택시는 상반기에 문화체육관광부의 공립박물관 설립, 타당성 사전평가에 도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경기도가 전국 대중교통수단을 이용할 시 사용한 교통비 일부를 환급해주는 더 경기패스를 오월부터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더 경기패스는 국토교통부의 K패스가 제공하는 기존 혜택에 경기도민을 위한 혜택을 추가한 정책으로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을 대상으로 광역버스 및 지티엑스 등 전국 모든 교통수단에 사용한 이용금액을 한도 무제한으로 환급해주는 사업입니다. 또한 경기도는 더 경기패스를 사용할 수 없는 십팔 세 이하 어린이, 청소년들에게도 교통비 지원 혜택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문화체육계 소식입니다. 지난 십구일 평택시 문화재단이 경기생활문화 플랫폼 문화예술로 연결될 지도사업의 지원을 받아 지역의 문화공간 전시장 공방을 한 장에 담은 평택문화자원 지도를 발간했습니다. 평택문화자원지도 문화예술로 연결될 지도에는 공공공간 열세 곳, 민간공간 열두 곳, 공연 and 전시장 십삼 장, 라이프스타일 열세 곳, 전통문화공간 열 곳, 공방 열아홉 건, 비건 and zero waste 가게 여섯 건, 열린 야외공간 일곱 건 등 여덟 개 범주에 걸친 아흔세 곳의 정보가 담겨 있으며 시민 누구나 인터넷 링크를 통해 필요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삼봉 정도전의 사상에 기반한 부락산권의 정신을 담은 황옥갑의 부락산권의 역사문화자산과 장소 정체성 찾기, 이천이십사 년 평택시 예산 편성안 뜯어보기 두 번째 행정자치국, 문화국채국, 김혜규의 문화살롱 삼리의 기억을 큐레이팅하는 이정은 큐레이터 편, 목포 공생원을 다녀와서 느낀 감사와 사랑을 전달하는 조정묵, 평택신재생에너지협동조합 이사장 기고문, 불공정한 자본주의 시장에서 디지털 기술을 공동의 것으로 인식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한 윤장렬, 베를린 자유대 언론학 박사의 베를린에서 온 편지 등이 실렸습니다. 더 자세한 소식이 알고 싶으시다면 평택시민신문으로 놀러오세요. 유튜브 채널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